안녕하세요. 술을 글로 배우는 시간, 글로 배우는 술 채널입니다. 오늘은 위스키로 돈을 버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마 뉴스에서 위스키 한정판, 품절, 오픈런 이런 기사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대형마트에서 위스키 인기 품목은 품절 대란 현상을 보이고 있고 한정판 위스키를 구하기 위해서 밤을 새워 줄을 서는 위스키 오픈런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심지어 대신 줄을 서주고 구매해주는 아르바이트까지 있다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바로 돈이 되기 때문이죠. 물론 그 위스키를 너무 좋아해서 꼭 마시고 싶어서 구매하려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현상이 좀 씁쓸하겠네요. 자, 그럼 어떻게 위스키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돈 버는 방법이 똑같듯 위스키 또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됩니다. Resell이라고 하죠. 얼마 전에는 칠백만 원짜리 맥캘란 쉐리오크 삼십 년 위스키가 웃돈이 삼백만 원이 붙어서 한 병에 대략 천만 원 정도에 팔렸다고 합니다. 이 또한 구하기 어렵다고 하네요. 또 최근에 국내 위스키가 출시되었을 때 오픈런을 하려는 사람들 수십 명이 몰렸고 구매가의 열 배나 높은 가격으로 되팔았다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 때문에 위스키를 주테크, 술테크라는 명칭의 투자 목적으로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한정판, 오래되고 희귀한 위스키 또는 고품질의 싱글몰트 위스키 등이 resell로 인기가 많은데요. 싱글몰트 위스키는 오늘이 가장 싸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수요보다 공급이 달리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요즘엔 대형마트나 편의점에서도 고급 위스키를 판매하기 때문에 부지런하기만 하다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고요. 또 해외에 나갔다 들어오는 사람들은 면세점에서 위스키를 구매하거나 해외로 나가는 지인에게 구매를 부탁하기도 합니다. 세금이 많이 붙는 주류를 면세로 살 수 있다는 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유혹이죠. 저도 해외에 나갈 일이 있거나 가족 중에 나가게 되는 경우엔 꼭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술도 직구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실 술을 국내로 들여올 때에는 세금이 엄청나게 많이 붙습니다. 하지만 인기가 높은 고급 위스키는 resell 가격이 정상가의 세네 배에 달하는 것도 있어 이럴 경우엔 세금을 제외하고도 이윤이 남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스키는 공병 또한 중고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정판으로 나오는 위스키의 공병은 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아, 얼마 전에 더 글로리에서 박연진이 둔기로 사용했던 양주병 있죠? 고급 위스키 로얄 살루트인데요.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이 공병을 사고 판다는 글도 볼 수 있습니다. 당근 검색창에 위스키 공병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저도 지금까지는 아무 생각 없이 다 마신 위스키병을 버렸는데 이제부터는 모아봐야겠네요.
그럼 어떤 제품들이 resell로 인기가 많을까요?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대표적 위스키로는 일본 산토리의 싱글몰트 야마자키와 히비키가 있습니다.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수급 부족 현상으로 인해 가격이 인상되고 그만큼 resell 시장에서도 인기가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얼마 전엔 이런 기사도 보았습니다. 산토리 하이볼 한 잔 가격이 만 원이 되었다는, 이 또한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이외에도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싱글몰트 브랜드 발베니, 맥캘란, 글렌피딕 등도 resell 시장에서 웃돈을 줘야 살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국내에서 인기가 많은 발베니 십이 년은 소매 가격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칠만 원대였는데 올해는 십오만 원으로 두 배 이상 뛰었다고 합니다. 요즘 제가 마시고 있는 제품 또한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인데 구하기가 힘들어서 아껴 마시고 있답니다. 그런데 개인이 주류를 판매하는 것은 사실 국내에선 불법이라고 합니다. 조세범 처벌법에 따르면 면허 없이 주류 등을 판매한 자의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래를 완전히 차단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 보이네요. 그럼 왜 이렇게 위스키의 인기가 높아졌을까요? 위스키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은 꾸준히 커져왔는데 코로나 시기에 그 흐름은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위스키는 숙성이라는 단계로 인해 제조기간이 오래 걸리는데 세계적으로 락다운과 물류의 어려움을 겪으며 위스키의 생산과 공급이 어려워진 거죠. 반면에 사람들을 만나거나 이동하지 않고 혼자 즐기는 술 문화가 익숙해지면서 좋은 술을 즐기고자 하는 소비자들은 늘어났고요. 특히 중년층의 술로만 여겨지던 위스키가 미디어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려지게 되었고 엠지세대들 사이에서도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위스키의 품귀 현상이 일어났고 이는 소비 심리에 불을 붙이게 된 것이죠. 여기에 위스키 회사들의 마케팅까지 더해져 이러한 현상은 더욱 과열되었습니다. 그러니 위스키를 선택할 때 단지 유행이나 다른 사람의 기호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맛과 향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재미를 느껴보세요. 위스키는 단순한 술이 아니라 배울 것이 많은 깊고 넓은 술이거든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더 많은 팁과 정보를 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